LS네트웍스 이거는 LS 계열 대장주인데 왜 상따 안 했어?
아, 무서워. 너무 높아. 고소공포증 무서워.
자이글은 미 2차전지 합작벤처 자이셀 지분 취득 30% 내용도 구체적이고 끼도 좋은 종목인데 왜 보조금만 있어?
순살 자이 아파트 무너져. 무서워.
대봉엘에스 비만 치료제 차트 눌렸을 때 무조건 21선 타고 가면 받아서 매수해서 상따 해야 되는데 왜 안 했어?
아, 살 빼기 싫어. 살 쪄야 돼. 아, 살 빼기 싫어. 어떻게 찌운 살인데.
우신시스템 뉴스도 아니고 공시로 어렵게 상따 했는데 급락이 나온다고 던지면 안 된다. 여기는 추가 매수 자리다. 근데 왜 던졌어?
우신. 유신인데 잘못 나왔다. 오타. 유신. 우신이 아니고 유신. <laughs>